삼십팔 장 식생활에서 범하는 잘못. 사랑하는 A 형제 자매에게. 주님께서는 당신의 자비로서 이곳에서 나에게 이상을 보여주시는 일을 합당히 여기셨다. 여러 가지 것들을 보여주신 가운데 그들에게 관계되는 것도 몇 가지 있었다. 나는 그대가 모든 면에 다 올바른 것이 아님을 보았다. 원수는 그대들을 멸망시키고자 시도하고 있고 그대들을 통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자 애쓰고 있다. 나는 그대들이 다같이 하나님께서 결코 의도하지 않으신 교만한 위치에 놓여 있는 것과 그대들이 다같이 하나님의 백성들보다 훨씬 더 앞서 있다고 생각하는 것을 보았다. 나는 그대들이 질투와 의심의 눈으로 배틀크릭을 쳐다보고 있는 것을 보았다. 그대들은 그곳에 손을 뻗쳐 그들의 행동과 일을 그대들이 옳다고 생각하는 바에 따라 꼴지어 보고자 한다. 그대들은 그대들이 이해하지 못하고 그대들과 전혀 상관이 없고 그대들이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는 작은 일들을 주목하고 있다. 하나님께서는 배틀크릭에서의 당신의 사업을 택한 종들에게 맡기셨다. 그분은 그 사업의 책임을 그들에게 지워주셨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그 사업을 감독하도록 임명되었다. 그러므로 그 사업이 올바르게 진척되지 않을 것 같으면 그 사업의 선두의 선자들은 잘못을 지적받을 것이다. 그리하여 일들은 이 사람 저 사람의 간섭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척되어 갈 것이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주의를 그대 스스로에게 돌리기를 바라시는 것을 보았다. 그대들의 동기를 시험해보라. 그대들은 그대 자신에 관하여 속고 있다. 그대들은 겸손의 모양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므로 그대들이 그리스도인 생애에서 훨씬 진보되어 있다고 생각하게끔 해준다. 그러나 그대들의 특별한 이론이 반박을 당할 때 즉시 자아가 나타나고 그대들은 고집스럽고 완고한 정신을 나타낸다. 이것은 그대들이 참된 겸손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는 분명한 증거이다. 나는 그대들이 육체를 고통스럽게 하고 그대 자신에게서 영양분이 많은 음식물을 박탈해버리는 데 관하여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있음을 보았다. 이 같은 일은 교회에 속한 어떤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이 분명히 그대들과 함께 계시다는 것과 그렇지 않으면 그대들이 자아를 부인하지 않고 이와 같이 희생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게 한다. 그러나 나는 이 같은 일들이 그대들을 더 거룩해지게 할 수 없음을 보았다.
이방인들은 이런 모든 일을 한다. 그러나 그것에 대한 상급을 받지 못한다. 하나님 앞에서 갖는 통회하고 상한 마음은 그분의 눈에 매우 값진 것이다. 나는 이 모든 것에 관한 그대들의 견해가 그릇된 것임을 보았다. 그리고 그대들의 주의가 그대 자신의 영혼의 복리에 집중되어야 할 때에 그대들은 교회를 바라보고 교인들을 관찰하고 작은 일들을 주시하고 있는 것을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양들을 돌볼 책임을 그대들에게 지우지 않으셨다. 그대들은 교회가 배후에 놓여 있다고 생각한다. 왜냐하면 교인들이 그대들처럼 볼 수 없고 그대들이 따라야 할 것으로 생각하는 바와 동일하게 엄격한 길을 따르지 않기 때문이다. 나는 그대들이 그대 자신의 의무와 다른 사람들의 의무에 관하여 기만당하고 있음을 보았다. 어떤 사람들은 식생활에 관하여 극단으로 치우쳤다. 그들은 엄격한 길을 택하고 너무도 빈약한 생활을 했기 때문에 건강의 손해를 보고 질병은 신체 조직에서 힘을 얻고 하나님의 성전은 약해졌다. 나는 뉴욕주 로체스터에서 겪은 우리의 경험을 뒤돌아보게 되었다. 나는 우리가 그곳에 살 때 마땅히 섭취해야 할 영양분이 있는 음식을 먹지 않았으므로 질병이 우리를 거의 무덤으로 이끌어간 것을 보았다. 나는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들에게 잠을 주시는 것처럼 그들에게 적합한 음식물을 즐겨 주셔서 힘을 돋우어 주고자 하심을 보았다. 우리가 가진 동기는 순결했다. 그것은 출판 사업을 유지하기 위하여 돈을 저축하는 것이었다. 우리는 가난했다. 나는 그 당시에 교회 안에 결함이 있는 것을 보았다. 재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탐심이 많고 이기적이었다. 그 사람들이 그들의 몫을 담당했을 것 같으면 우리에게 지워졌던 짐은 가벼웠을 것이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 그들의 몫을 담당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짐을 지고 다른 사람들은 안락해졌다. 나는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그처럼 엄격한 절약을 함으로 하나님의 전을 약하게 하거나 손해가 되게 하는 길을 택하도록 요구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았다. 그분의 말씀에는 교회를 겸비케 하고 그들의 심령을 아프게 하는 의무와 요구가 있다. 그러나 겸손해지기 위하여 십자가를 만들고 육체를 고통스럽게 하는 의무를 만들 필요는 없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없는 사상이다.
환난의 때가 우리 앞에 다가왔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아를 부인하고 단순히 생명을 유지하기에 충분할 만큼만 먹을 엄격한 필요가 요망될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때를 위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준비하실 것이다. 그 무서운 시간에 우리의 궁핍으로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강화시키고 능력을 나누어 주시고 그의 백성들을 부양시킬 기회를 갖게 되실 것이다. 그러나 오늘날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손으로 선한 일을 하고 그분께서 번영하게 해주신 대로 저축해 두었다가 진리의 사업을 유지하는 데 그들의 몫을 다하기를 요망하신다. 이것은 특별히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과 구원의 길을 전해주기 위하여 그들의 시간을 바치고 말씀과 교리를 가지고 활동하도록 부름을 받지 않은 모든 사람에게 위탁된 의무이다. 손으로 일하는 사람들은 그들의 일을 수행하기 위한 힘을 길러야 한다. 그리고 말씀과 교리를 가지고 일하는 사람들 역시 힘을 길러야 한다. 왜냐하면 사단과 그의 악한 사자들이 그들의 힘을 없애버리기 위하여 그들을 대항하여 싸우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할 수 있는 대로 피곤한 노동에서 떠나 몸과 마음의 휴식을 찾아야 하고 힘을 강하게 해줄 영양분이 많고 건강에 좋은 음식을 먹어야 한다. 그들이 가지고 있는 힘을 다 발휘해야 하기 때문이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들 중 어떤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스스로 환난의 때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는 일임을 보았다. 하나님의 백성들 앞에는 환난의 때가 임박해 있다. 그러나 그분께서 그 무서운 투쟁을 위하여 그들을 준비시켜 주실 것이다. 나는 돼지고기에 관한 그들의 견해를 그들만이 간직하고 있으면 그 견해가 손해가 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을 보았다. 그러나 그들의 판단과 의견으로 이 문제를 하나의 시험거리로 만들고 그대들의 행동이 이 문제에 관한 그대들의 믿음을 분명히 나타내었다. 만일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도록 요구하신다면 그분께서는 이 문제에 관하여 그들에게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그분은 마치 당신의 사업에 책임을 맡긴 사람들에게 의무를 알려주시는 것처럼 당신의 정직한 백성들에게 그들의 의무를 즐겨 알려주시고자 하신다. 돼지고기를 먹지 않는 것이 교회의 의무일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는 두 사람이나 세 사람 이상에게 그 사실을 깨닫게 해주실 것이다. 그분은 그들의 의무를 당신의 교회에 알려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은 이것을 믿고 다른 사람은 저것을 믿는 개별적인 소수의 사람들을 여기저기서 이끌어내지 않으시고 한 백성을 인도하고 계신다. 하나님의 천사들은 그들에게 위탁된 사업을 수행하고 있다. 셋째 천사는 한 백성을 인도해내어 순결하게 하고 있다. 그러므로 그들은 그 천사와 연합하여 움직여야 한다. 어떤 사람들은 이 백성을 인도하고 있는 천사들보다 앞서서 달린다. 그러나 그들은 매 걸음을 뒤돌아보고 인도하는 천사들보다 더 빨리 가지 말고 겸손하게 따라가야 한다. 나는 하나님의 천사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전달되는 중요한 진리를 받아들이고 실천하지 못할 만큼 그렇게 빨리 그들을 인도하지 않을 것을 보았다. 그러나 초조한 마음을 가진 어떤 사람들은 그들에게 맡겨진 일을 절반도 채 못한다. 천사들이 그들을 인도할 때 그들은 무엇인가 새로운 것에 급히 착수하고 하나님의 지도를 받지 않고 달려간다. 그리하여 대열 속에 혼란과 무질서를 초래한다. 그들은 단체와 조화되도록 말하거나 행동하지 않는다. 나는 그대들이 다 같이 지도하고자 하는 대신에 즐겨 지도를 받을 수 있는 곳으로 급히 이끌려 가야 할 것을 보았다. 그렇지 아니하면 사단은 그대들을 그의 길로 들어서게 할 것이다. 어떤 사람들은 그대들의 고정된 이론을 보고 그것을 겸손의 증거라고 생각한다. 그들은 기만당하고 있다. 그들은 다 같이 회개해야 할 일을 하고 있다. A 형제여, 그대는 본능적으로 융통성이 없고 탐욕적이다. 그대는 박하와 회향의 십일조는 드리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문제는 등한히 한다. 젊은이가 예수님께 와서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을 것인지 물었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계명들을 지키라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는 그렇게 하였노라고 주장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다. 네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다. 가서 네 가진 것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자 그 젊은이는 근심하며 돌아갔다. 그가 많은 재산을 소유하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나는 그대가 그릇된 견해를 가지고 있음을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백성들에게 검약을 요구하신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그들의 검약을 천한 것으로 왜곡시켰다. 나는 그대가 그대의 상황을 사실 그대로 볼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
그대는 하나님께 간합되는 참 희생정신을 소유하고 있지 않다. 그대는 다른 사람들을 보고 그들을 관찰한다. 그리하여 만일 그들이 그대가 따르는 것과 동일하게 엄격한 길을 걷지 않으면 그대는 그들을 위하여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 그대의 심령은 그대 자신이 가진 오류에 시들어가는 영향 아래서 질식해간다. 광신적 영이 그대에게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대는 그것을 하나님의 영이라고 생각한다. 그대는 기만당하고 있다. 그대는 분명하고 직설적인 증언을 감당할 수 없다. 그대는 부드러운 증언은 견디곤 한다. 그러나 누군가가 그대의 잘못을 책망하면 참으로 신속하게 자아가 머리를 든다. 그대의 정신은 겸손하지 않다. 그대에게는 해야 할 일이 있다. 나는 그와 같은 행동과 그와 같은 정신이 그대의 오류의 열매이며 그대의 판단과 이론을 다른 사람들과 그대가 대적하는 하나님께서 일터로 부르신 사람들을 헤아리는 척도로 삼은 열매임을 보았다. 그대들은 다같이 목표를 훨씬 앞질렀다. 나는 그대들이 그 문제에 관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할 때 이 사람과 저 사람이 일터에서 일하도록 부름을 받았다고 생각한 것을 보았다. 그대들은 사람의 마음을 읽을 수 없다. 만일 그대들이 셋째 천사의 기별에 관한 진리를 깊이 받아들였을 것 같으면 그대들은 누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누가 받지 않았다고 거리낌 없이 말하지 않게 될 것이다. 어떤 사람이 기도를 잘하고 말을 잘할 수 있다는 사실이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셨다는 증거는 아니다. 모든 사람은 감화력을 가지고 있는데 그 감화력이 하나님을 위하여 증거해야 한다. 그러나 이 사람이나 저 사람이 영혼들을 구원하기 위한 활동에 자신의 시간을 바칠 수 있느냐 하는 문제는 가장 중요한 문제이다. 그러나 하나님 외에 어떤 사람도 누가 그 엄숙한 사업에 종사할 것인지를 결정할 수 없다. 사도 시대에는 훌륭한 사람들, 능력 있게 기도하고 요점이 분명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다. 그러나 어려운 귀신들을 제어하고 병자들을 고칠 수 있는 능력을 소유한 사도들은 그들의 지혜만을 가지고 하나님의 대변자로서의 거룩한 직임을 담당할 사람을 구별하려고 하지 않았다. 그들은 성령의 현현에 대한 현저한 증거를 기다렸다.
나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택한 목사들에게 누가 거룩한 사업에 적합한 사람인지 결정할 의무를 지워주신 것을 보았다. 그러므로 그들은 교회와 연합하여 성령의 분명한 증거를 고려하여 어떤 사람이 가야 하며 어떤 사람이 가기에 부적당한지를 결정해야 했다. 나는 이곳 저곳에 있는 몇 사람들에게 누가 이 큰 사업에 적합한지 결정하도록 위임한다면 혼란과 무질서가 도처에 초래될 것을 보았다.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을 불러주신 분명한 증거 없이 일터에 나가도록 격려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되풀이하여 보여주셨다. 주님께서는 자격을 갖추지 않은 사람들에게 당신의 양떼를 돌볼 책임을 지우지 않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사람들은 깊은 경험을 가지고 시련으로 연단된 사람들, 건전한 판단력을 가진 사람들, 온유한 정신으로 담대하게 죄를 책망할 수 있는 사람들, 양떼를 어떻게 먹이는지 아는 사람들이어야 한다. 하나님은 마음을 아시며 누구를 택할지도 아신다. A 부부가 이 문제를 결정한다면 모든 것을 그르칠 수 있다. 그들의 판단은 불완전하므로 이 문제에 있어서 아무런 참고도 될 수 없다. 나는 그대들이 교회에서 떠나가고 있음을 보았고 만일 그대들이 계속해서 그렇게 하면 그대들이 완전히 그렇게 될 것도 보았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대들을 가도록 허락하실 것이며 그대들 스스로의 길을 따름으로써 고난을 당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대들이 올바르게 되고 그대 자신의 동기를 시험하고 그분의 백성들과 조화를 이루어 연합하도록 호소하신다. 뉴욕주 맨스빌 천팔백오십팔 년 시월 이십일일.